안녕하십니까. 톡쏘는경마TV 강호입니다. 새벽조교 분석 방송에 앞서서요, 지난주 있었던 핫 헤드라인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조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지난주 한국 마사회 소속이었던 대표마인 닉스고가요, 이 미국 켄터키주 킬랜드 경마장에서 열린 이 브리더스컵 더트마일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이 국내 유전자 기술을 활용한 K닉스 사업으로 선발된 닉스고는요, 7일 현지 시간 오후 1시 18분에 미국 켄터키주 킬랜드 경마장에서 열리는 이 브리더스컵 더트마일 경주에서 이 13마리 말 중에 5번 게이트를 받았고요. 이 선행으로 3마신차 우승을 했습니다. 출전마들 중 두 번째로 낮은 배당률을 기록하면서요, 이 현지 팬들로부터 많은 기대까지 모았습니다. 한국 경마가 브리더스컵에 특히 인연이 많다는 것도요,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. 지난 2018년 이 브리더스컵 주버나일 경주에서요, 이 닉스고가 깜짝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한국 경마 역사상 최초로 브리더스컵 입상에 성공을 했고요. 작년 2019년에는 이 블루치퍼가 출전해서 3위를 기록하는 등 이 세계 최고의 경주마들 속에서도 독보적인 성과를 이끌어내면서 한국 경마의 위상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. 닉스고의 계속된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, 1등급 청담도끼의 얘기입니다. 1위 경마 11경주로 펼쳐졌던 1등급 경주에서는 인기 1위였던 청담도끼의 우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 문학지프와 돌콩 그리고 티즈플랜이 빠진 1등급의 중급 경주였기 때문에 당연히 우승이 확실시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러나 상감마마에게 이 선행을 내주고 따라가는 무빙 전개로는 직선에서 걸음이 약간 무뎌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청담도끼에게 아직까지 숙제로 남겼습니다. 2위는 강토마가 차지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이 신인 기수 임다빈 기수가요, 이 40전 경주 만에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일요경마 6등급의 5경주 5번 땡큐 대천에 기승을 했고요. 이 날카로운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2위와의 착차를 2마신까지 벌리면서 우승을 했습니다. 자, 임다빈 기수는요, 1996년 만 24세로요, 이 정호익 마방 소속입니다. 앞으로 땡큐 임다빈 기수로 멋진 성장을 기대하겠습니다. 9-18 국내산 3등급의 올백입니다. 자, 이번 주 승급전을 맞은 말인데 이 470kg대의 단단한 마체를 가지고 있고요. 최근 단거리에서 꾸준함이 있는 한센의 자마입니다. 이 선행을 나서야 좀 더 뛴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말인데, 자, 이번 주 3등급의 정조의 꿈과 외열 강병합 준비하면서요, 이 지구력을 좀 더 보강시키는 모습입니다. 이 선행 찬스를 다시 한번 잡는다면요, 이 3등급에서도 분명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33-34 외산 3등급의 골든블랙입니다. 이 16번 경주 동안 단 한 번의 우승밖에 없는 말입니다. 이 매번 후미 전개를 했던 말인데, 이 최근 들어서는 조금씩 앞선에 가담해주고 있는 모습이 이 스피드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 자, 이번 주 훈련 시에도 스피드감이 이전보다는 분명히 좋아진 모습이기 때문에 이 초반 전개만 잘 풀어낸다면 깜짝 배당 한번 3복승시까지 염두를 해야겠습니다. 1-11 외산 3등급의 문학보스입니다. 이 3등급 승급 후에 실전에서 아직 별다른 모습이 없습니다. 이 지난번에 거의 꼴찌를 하다시피 했는데 이번 주는 좀 조심해야겠습니다. 이 체중 자체가 470kg대 정도로 이 불리는 쪽이 좀 더 나아 보이는 그런 말인데 원래는 한 450kg 정도 나갑니다. 자, 현장 체중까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 되겠고요. 이 최범현 기수가 직조 준비했고 컨디션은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 52-6 외산 3등급의 파노라마뷰입니다. 이 코로나 공백 후 이번 주가 첫 경주입니다. 이 500kg대 좋은 마체를 가지고 있는 이 센트럴뱅크의 자마입니다. 이 선추입이 모두 가능한 말로요. 이 스피드와 뚝심을 모두 겸비하고 있습니다. 이 외산 1등급의 MJ파워와 강병합 준비했고 이 공백은 있지만 자체 컨디션은 크게 이상이 없어 보였습니다. 자, 현장 체중이 500kg대 정도로 잘 맞춰 있다면요, 이번 주 주목을 해야겠습니다. 7-9 외산 4등급의 DK 별지입니다. 코로나 시기에 조교 우수마로 낙점했던 말이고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
자, 그때 박태종 기수가 우승을 만들어냈던 말인데 이 460kg대의 크지 않은 마체이나 아주 잘생긴 균형 있는 밸런스입니다. 이 직전 외곽 게이트 만나면서 외곽 도는 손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힘을 발휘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자, 지난주에서 한 주 출전이 delay 돼서 이번 주 출전하는데 뭐 상태감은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. 17-7 국내산 4등급의 스피드 응용입니다. 이 지난번 코로나 시기에 3등급 경주에 나서서 6위를 한 말입니다. 이 코로나 시기에 방춘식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뭐 무의미한 성적으로 일단 보고 있고요. 이 지난주 꾸준히 강약 조절하면서 이 변화된 훈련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순발력을 바탕으로 뛰는 말이라 이 편성 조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 500kg대에 잘생긴 마체를 가지고 있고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실전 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33-9 국내산 4등급의 열린문입니다. 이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의권에서 무빙 승부까지 가능한 뚝심마입니다. 이 460kg대의 말로요, 아직 목쓰임이 뻣뻣한 맛은 있지만 이 알아서 뛰고자 하는 투지가 있는 그런 말로 보입니다. 이번 주 4등급의 굴참나무 숲과 강하게 병합훈련 시행을 했고요. 이 여유로운 탄력과 스피드감을 보였습니다. 이 4등급 편성만 잘 만나면 입상이 또 가능하겠습니다. 22-28 국내산 4등급의 초인강자입니다. 지난번 코리안 더비에서 기대 이하의 성적을 보였습니다. 이 순발력을 바탕으로 뛰는 말이기 때문에 이 호흡이 아직은 조금 짧다는 느낌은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 길게 길게 컨디션 조율을 했고요. 이 3등급 볼드 샤이닝보다는 확실히 스피드에서 앞서는 모습입니다. 자, 형구는 자력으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편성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50-31 국내산 4등급의 컴플리트 캡틴입니다. 이 6번의 경주에서 3번의 우승이 있는데 이 최근 연이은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호흡이 조금 짧습니다. 최근 뛰었던 1300과 1400m는 무리가 분명히 있었고요. 이 마방에서도 이번에 1200m로 거리를 줄여 출전 예정입니다. 자, 이번 주 새벽 훈련 시 스피드감은 여전히 살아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태는 모습이었고요. 상태도 양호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편성 조건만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. 1-27 국내산 6등급의 라운더 파이터입니다. 이번 주 데뷔전 맞은 신마입니다. 이 460kg대의 말로요. 이 연습주행에서는 선행으로 주행검사 시에는 선입으로 직선 힘을 발휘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 밸런스 자체가 향후 크게 발전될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이 훈련 시 스피드감은 망아지치고 충분히 있어서 이 하위군 자력 돌파가 가능해 보였습니다. 뭐 상태는 병합훈련으로 잘 만들었습니다. 40-37 국내산 6등급의 블랙참입니다. 이 세 번의 경주를 뛰면서 아직 입상은 없습니다.
그러나 직진성이 좋고요. 이 훈련 때 목수임이 상당히 부드러워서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나은 걸음을 좀 기대하고 있는 말입니다. 이 새벽 훈련 시 모습도 예전보다 순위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상태감으로 점점 올라오고 있음을 느꼈습니다. 이 소속조 5등급의 아테나 V와 병합훈련 준비했고요. 형군에서 분명히 가능성 있는 걸음이었습니다. 한번 이번 주 첫 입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49-10 국내산 6등급의 상승행진입니다. 데뷔전 꼴찌했습니다. 470kg대의 말로요. 자, 아직 망아지 티는 분명히 나는 마체 밸런스긴 한데 뛰고자 하는 투지를 엿볼 수 있는 훈련 때의 모습이었습니다. 이 소속조 말들과 삼두병합으로 이번 주 좀 준비를 하는 모습이었고요. 상태는 나름 괜찮아 보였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지난번 꼴찌보다요 조금 더 순위 상승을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. 50-16 국내산 6등급의 영광의 미소입니다. 이 한센의 자마로 450kg대의 청회마입니다. 타고난 밸런스가 괜찮고요. 목수임도 양호한 편이라 이 마방의 사양관리가 향후 좀 중요해 보이는 그런 말입니다. 이 관리가 좀 잘 된다면요, 향후를 기대할 수 있는 밸런스를 분명히 갖췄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좀 관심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. 자, 이번 주 5등급의 럭키 재상과 병합훈련 내선에서 준비를 했고요. 힘도 계속 차고 있는 모습이라 이번 주 한번 첫 입상을 기대하고 있는 말입니다.
톡쏘는경마TV.